그 아침 굶는 분들 많은데 잘 안 먹지만 점심 저녁 되잖아요.
이렇게 보고 찍어도 돼. 이거 뒤집어 드시면
폭식하게 되면 혈당이
이게 각도가 엄청 크거든. 화각이 크기 때문에 여기서도 다 나와. 우리가 32명이 성. 왜 놀래?
볼. 아니, 볼이.
벌?
유튜버.
이게 뭐라고?
대웅전.
수덕사 대웅전.
저기서 무서웠어요.
무서웠어? 어디서?
그 옆에 두 개 사람 그 두 명 그 있는 거.
사천왕상 막 그런 거?
와. 사진 찍고.
문화재청에서.
사이에도 나중에 밥을 해. 이것도 소나무예요? 없어요.
근데 어떻게 알아?
자, 다 사전조사 한 거예요.
사전조사 공부했어.
역시 뉴단박질 동호회에서 체력들을 키워놓으니까 역시 다 잘 따라다니더라고요.
아니, 문학 장난해.
목포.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잘해주시네. 그냥 무시하고 갈 줄 알았더니.
안녕, 안녕, 안녕.
동영상입니다. <laughs> 아, 거의 다 왔습니다. 화이팅!
이야, 다들 걷더라기들 잘 올라오네.
없어.
아니, 우리는 옹달샘 샘을 먹었거든.
아니, 이제 일단은 옷을 젊게 입고 마음을 젊게.
자, 소감 어떠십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속았다는 느낌이 확 듭니다.
왜요?
이렇게 높이 있은 줄 몰랐습니다. 와우. 장난 아닌 높이 있네요. 경치는 좋습니다.
좋은 분을 만나려면 좀 보행의 길이 필요해.
전망 좋은 곳에 계시네요.
저 토마토가 너무 맛있어요.
성공했어. 성공했어.
이것도 좋아.
정상까지 다녀오신 역전에 또 뿌려! 또 뿌려!
이번에 추천을 안 하고 다음번에 추천하겠다. 올라가도 잘 올라가고 내려와도 잘 내려오고.
역시 상호 보완작용을 하는 옛돌답사와 인삼박스 동호회.
이게 체력이 보강이 되어가지고.
훈련을 해야 돼.
오전 답사가 이제 끝났는데 열심히 찍고 계시는 김승리 사장님.
아이고, 아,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육포 안주.
장소장님 우리처럼 한번 해봐요. 괜찮아요. 저렇게 자세가 나오고 말이에요.
나 똥줄 불 올라와. 하나씩.
같은 배흘림 기둥 그대로 모방해서. 그래서 작년 2019년도 우리가 영주 부석사 가실 때 영주 부석사의 극락전하고 여기 수덕사의 대웅전하고 공통점이 있어요. 배흘림 기둥.
그러니까 등산도 했는데요, 뭐. <laughs>
뛰어봐. 아, 회장님 다시 한번 뛰어.
이제 이런 것까지 발달되었어요. 야, 일단 콘테스트에 이렇게 웃고 있는 사람 상조.
네. 여기가 개와 갈라.
제갈등내 보살 입장이에요. 제가 졌어, 제가 졌.
이게 반가사유상.
이게 미륵 반가사유상이고, 이게.
저 위에 올라가면 뭐 찍어라.
이게 발견되었거든요. 그러니까 무려 1300년 만에 이게 발견되는 대단한 어떤 백제 작품입니다. 전에는 쭉 그냥 언덕이었어, 언덕. 저 밑에 그 계곡까지 쭉 언덕이었던 거예요.
아, 그리고 보충 설명으로 제가 다 설명을 못하고 여기 구멍 같은 것들 있죠. 이게 뭐냐면 예전에 발견하고 나서 이걸 보호각을 만들었어. 집을 만들었었는데 이게 이제 오히려 더 안 좋은 거야.
이거 다 이게 사진 많이 찍고 이 사람 세 사람의 웃는 모습을 볼 수 있게끔 각도를 짰어요.
이게 지붕돌이 있어가지고 비도 안 맞고.
저 발가락 한번 봐보세요. 여기 년에 멸망하고 나서 1959년에 이게 발견되었거든요. 그러니까 무려 1300년 만에 이게 발견되는 대단한 어떤 백제 이 불상이 햇빛을 받고 있는 거죠. 박수!
<laughs>
저 성함을 또 묶어놓을 거예요.
그런 암각화로 이거 만든 겁니다. 옛날 사람들 그걸 염두에 둔 거죠. 그 표정이 맞네.
같은 포즈 다른 느낌. 됐다. 이거 예쁘게 나왔다.
사람들이 이걸 그냥 10분 보고 가보네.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
자,
이게 안 돼요, 이렇게? 쫙 펴. 시무외인, 여외인, 시무외인.
아, 밑에요, 밑에요.
뜻을 설명을 해봐. 아까 내가 이렇잖아.
있어요, 자료에.
자, 시무외인, 여외인을 몸소 실천하고 계시는 우리 정화민 형님.
얘가 조금 밑에 내려야 돼.
볼게요. 다수탁인가요?